자, 방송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여섯 번째죠. 하나, 둘, 셋. 아, 하나, 아, 이저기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자, 오늘 제목은요. 전고점 지지 차트형 패턴 삼는 실전에 매우 유용하다. 제가 다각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고점이라고 그랬죠. 전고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하단 차트 보면서 차트 유형 패턴, 이건 뭐는 가격 조정이죠. 눌림목이, 예, 실전에 매우 유용하다. 전고점 지지 패턴 삼는 하락하는 주가가 어디에서 멈출지 예측할 수가 있어. 이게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패턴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준비한다면 매수 타이밍을 놓칠 리가 없다. 전고점 지지 패턴 삼는 주가의 형태가 아닌 지지 요소야. 지지 요소. 이걸 보고 쌍지지라고 그래. 쌍지지 라고 명칭을 붙였다. 그 이유는 매수 타이밍을 포착하기가 쉽고 실전에서 자주 발생하는 패턴이기 때문이다. 전고점 지지 패턴 삼는 하락하는 주가가 어디에서 멈출지 미리 예측해 준비할 수 있다. 일부 고수들을 제외하고는 장중 주가 흐름을 보며 객관적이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면서 빠른 대응을 하기란 쉽지 않다 그랬죠. 않다. 주가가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가운데 어느 가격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할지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은 사전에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다는 뜻이다. 패턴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준비한다면 매수 타이밍을 놓칠 리가 없다. 주가가 고점을 돌파하면 저항으로 작용하던 고점은 더 이상 저항이 아닌 지지로 바뀐다. 요건 뭐 아주 뭐, 뭐 다 아는 사실이죠. 예. 따라서 전고점과 이십육 일 이동평균선이, 이거 이제 이십육 일이라는 것은 뭐, 어, 이평선의 수치를 말하는 것이니까 서로 맞물리면 그만큼 지지력이 높아지는데, 그래서 제가 쌍지지를 하는 거예요. 이때 의미 있는 가격대와 맞물리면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된다. 이런 의미 있는 가격대라는 것은 이제 간혹가다 나타납니다. 주가가 장기간 고점을 돌파해 신고가를 형성한 후에 전고점과 그 다음에 거기에 이평선 이십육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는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러한 전고점 지지 패턴 삼 가격 조정은 주봉 차트에서 전고점과 이십육 주 이동평균선의 지지에도 동일하게 작용된다.
전고점 지지 패턴 삼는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주식의 경우입니다. 미리 투자 전략을 세우고 패턴이 발생했을 때 과감히 베팅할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누구나 성공 가능한 매매 기법이다. 기법, 기술적인 부분이다. 매매 기법, 매술, 어, 기술적인 부분을 연구하고 완성한 것보다 장중에 흔들리는 마음을 이기기가 훨씬 어렵다. 우리가 이제 매매하다 보면 지지 저항이 있는데 거기에서 과연 여기 지지가 맞을, 어, 매수해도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그 어떤 심리가 작용하죠. 그래서 심리 조절의 중요성. 그래서 제가 이제 항시 이야기했던 것이, 여러분들이 차트를 정확히 알면은 이 심리가 조절이 됩니다. 자, 주식 선물 투자는 심리전이어서 자신의 원칙을 죽어도 사수하겠다는 강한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특히 레버리지가 훨씬 큰 오, 선물 옵션도 두말할 나위가 없죠. 얼마든지 옵션도 할 수 있죠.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매매 기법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원칙을 지키지 못해 패배자가 되고 있다. 자기의 원칙이 있어야 되겠죠. 이게 이제 트레이딩의 기본적인 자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한번 이 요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요점 정리 다 읽었죠? 이제 제가 차트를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요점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점 정리. 패턴 삼는요, 발생하기 전에 미리 준비한다면 매수 타이밍을 놓칠 리가 없어, 이것은. 그리고 전고점 지지 패턴 삼는 매수 타이밍에 포착이 쉽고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실전에서 매우 유용하고, 자, 그러면 이건 매수라고 그랬죠. 전고점 지지 패턴 삼를 거꾸로 생각하면 뭐예요? 매도도 되겠죠. 예? 예. 자, 주가가 고점을 돌파하면 저항으로 작용하던 고점은 전고점이죠. 더 이상 저항이 아닌 지지로 바뀐다. 전고점 지지 패턴 삼는 실전에서 유용한 이유는 뭐이냐? 하락하는 주가가 어디에서 멈출지 예측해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자, 주식 선물 투자는 심리전이어서 자신의 원칙을 죽어도 사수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가 있다. 물론 성공할 수 있지만은 심리가 전부가 아니죠. 먼저가 기술이죠. 기술.
기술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어, 트레이딩하는 과정에서 뭘 알아야 되죠. 예? 모르고 심리만 강하다 해서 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이제 상승 추세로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어, 십삼 선이 올라가고 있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맞고 올라쳤어. 이렇게 지지받을 때 여기에 보면은 밑에 상승각이 하나 딱 올랐죠. 여기가 육십육 선이 여기에 딱 있던 거야. 요게 쌍지지죠. 이평선과 이평선도 만나면요, 이게 지금 상승 추세잖아. 상승. 그 여기에 만났죠. 여기를 돌파했다가 안착했죠. 급등 패턴 나와버리잖아요. 이평선과 이평선이 만나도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너무 고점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거 맞고 살짝 올라가도 더 이상 못 올라가. 다시 내려와서 어 약간 크로스하고 올라쳐. 그러면서 이게 빠지기 시작하죠. 빠질 때도 그냥 빠진 것이 아니고 요놈이 상승각이 올라오면 bull trap 잡혀가지고, 아, 베어 트랩 잡혀서 다시 올라가도 여기가 수평각이 있기 때문에 다시 빠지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서 뭘 만들었어? 쌍바닥 만들었잖아요. 쌍바닥 만들고 요놈이 올라타니까 여기까지 딱 한 거예요. 여기에 이제 전고점이에요. 여기가 바로. 여기는 지금 전고점을 안 찬 것이 아니거든. 다시 내려와도 자, 여기가 이제 뭐 십삼 선이나 이게 올라가. 오 선 타고 이렇게 왔다가 다시 한번 찍어. 여기에 뭐야? 쌍봉이에요. 쌍봉. 쌍봉에서 하락하면 되는데 쌍봉 찍고 다시 내려왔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거야. 이게 이제 깊은 하락 조정을 받은 거라고. 요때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오 선, 십삼, 이십육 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가 육십육 선이 이렇게 올라갔죠? 이게 여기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 그리고 이렇게 왔죠. 자, 이게 전고점이 여기 있었어. 그러면서 변동하면서 올라가. 그러다가 탁 내려왔지. 요때 뭐야? 어, 십삼 선이 여기에 딱 올라갔고 오 선이 여기 올라 있었죠. 바로 요 지점이 기다 이거예요. 왜냐면은 이평선과 전고점이 맞물려 버렸잖아. 그리고 여기서 오 선이 위에 있어서 요게 바로 쌍지지야. 이게 전고점에 여기에 딱 닿았어요. 이게 안착된 거예요. 이게 패턴 삼 가격 조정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타서 올라가죠. 그랬더니 여기서 다시 여기에 지지받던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툭 쳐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 결론은 뭐냐면은 이평선과 전고점이 맞물릴 때 이것은 쌍지지다 이 말이야. 이럴 때는 주가가 급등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어, 전고점과 이평선이 맞물릴 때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그러니. 근데 아까 여기 보면 이평선과 이평선이 맞닿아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 아시겠죠? 자, 오늘 강의는 어, 여기 보시면은 간단하죠. 이 전고점 지지와 차트 유형 패턴. 여기에서 전고점과 안착했을 때 이평선이 맞물릴 때, 그것도 상승 각으로 맞물릴 때 이것은 급등 패턴이다. 뭐 실전에 매우 유용하고, 아, 여기가 지지가 확실하다. 그런 우리가 어, 어, 그걸 알 수가 있죠. 아시겠죠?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